어, 봉봉을 한번 어, 조금만 넣어서 단맛을 내봐, 내보도록 할게요. 거의 세계 최초죠, 봉봉으로 단맛 내는 거는. 안녕하세요, 동네사위입니다. 우리 또 막내 시아가 어, 스파게티를 해달라 그래서 어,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버터, 양파. 어떤 맛이 나올지 모르겠어요. 데치기 전에 살짝 껍질을 좀 이따 벗겨야 돼서 이렇게 어, 칼집을 어, 조금 내주도록 하겠습니다. 어, 양파 그리고 이제 마늘에 어, 그 껍질을 벗긴 토마토를 한번 넣어 볼게요. 뭐 십 분에서 어, 십오 분 정도 후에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오늘 새롭게 한번 어, 도전을 해볼 거는, 원래 이제 단, 단맛을 조금 가미하기 위해서 설탕을 넣잖아요. 근데 어, 이제 예, 이, 예, 봉, 이제 설탕 대신에 한번 봉봉으로 어, 단맛을 한번 어, 내볼게요. 그리고 이거는 봉봉이 들어간 건 아내도 모르고 어, 시아도 예, 모르는 상황입니다. 손질해놓은 닭가슴살. 정말 요리를 이렇게 뚝딱뚝딱 <laughs> 제 맘대로 하죠. 예, 예, 이렇게 거의 모양이 얼추 완성됐는데 한번 맛을 어, 보도록 할게요. 예, 그러면 한번 어, 먹어보도록 할게요. 음, 자, 진짜 맛있어. 아빠가 아빠가 먹어본 파스타 중에 세 손가락 안에 들게 맛있는 것 같아. 어. <laughs> 맛있어, 시아야? 맛있어? 어, 고마워. 나중에, 나중에 또 해줄게.